먼 미래의 지구, 수차례의 유성 충돌로 인해 도망가지 못하고 바다에 가라앉은 생물들이 해저의 미소생물들에게 먹혀 무기물이 됩니다. 그리고 긴 세월을 걸쳐 규칙적으로 배열되면서 결정이 되어 지상으로 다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머리를 만지고 있는 이 아이의 이름은 포스.
まずは第一印象。うん、バッチリ。かわいい。リリジー。
포스포필라이트라는 보석입니다. 네, 이곳은 가지각색의 보석의 몸을 가진 인간형 생물들이 공존하는 곳이죠. 그리고 이 보석들에게는 숙적이 있습니다. 바로 월인인데요. 달에서 왔다는 이 월인들은 보석들을 수집하고 가공하여 장식품으로 만들거나 때로는 창과 활 같은 무기로도 만듭니다. 그렇기에 이 월인들과 맞서 싸우기 위해 보석들 또한 훈련을 거듭하죠. 오늘도 여김없이 월인들이 지상으로 내려오게 되고 모가와 고세는 그에 대항합니다. 평소에 갈고 닦은 전투 실력과 기가 막힌 합동 공격으로 월인들을 썰어보지만 나오는 건 연금뿐. 아, 연금 맛있겠다. 별로 큰 타격을 입히지 못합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월인의 머리에선 저번에 잡혀갔었던 헬리오도르로 만든 화살이 있었죠. 이 헬리오도르를 다시 되찾기 위해 둘은 분발해보지만 결국 패배하고 이 보석들을 통솔하는 금강이 이 둘을 도와주게 됩니다. 총 스물여덟 명의 보석들은 기술이 있는 팀, 이 인 일 조로 망을 보는 팀, 전투에 임하는 팀으로 나뉘어 모두 제각각 한두 개씩 잘하는 역할을 맡아 서로 의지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강은 그 중에서 포스포필라이트, 통칭 포스에게는 무엇을 맡겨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죠. 포스는 독특한 체질과 삼 점 오 강도라는 견고하지 못하고 서투른 지층 때문에 금강의 고함에 부서질 정도로 약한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투적으로는 기대하기 힘들었죠. 이것저것 고민 끝에 금강은 포스에게 박물지 편찬일을 맡기게 됩니다. 말 그대로 새로운 생물들이나 식물들, 자연을 조사해 기록하는 일이었죠. 지루한 일을 맡게 된 포스는 별로 내키지 않는 눈치입니다. 그렇게 숙소로 돌아오고 아까 월인에게 당한 모가와 고세는 치료를 받습니다. 참고로 보석들은 체내에 미소생물들이 내포물 형태로 갇혀있기 때문에 부서져도 어느 정도 모으면 다시 이어붙여 살아날 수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성질 때문에 이 보석들은 포기란 것을 못합니다. 동료가 죽어도 다시 모으면 되살릴 수 있기 때문에 무리를 해버리는 거죠. 방금 전 모가와 고세처럼요. 치료가 끝나고 박물지에 대해 모가와 고세에게 물어보지만 그렇다 할 답은 못 알아내고 고세는 신샤에게 물어보면 뭔가 알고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포스는 영 떨떠름한 표정을 짓죠. 선생님한테 여쭤볼까 고민하지만 설교만 반나절 들을 것 같으니 그냥 다른 동료에게 물어보기로 결심합니다.
新しいもの？使ってるものしか知らないよ。それよりこの椅子直しちゃいたいから、そっち押さえててくんない？夜の見回りの新車なら詳しいかもしれませんね。
하지만 돌고 돌아 밤을 순찰하는 신샤에게 물어보라는 말만 돌아오게 되죠. 보석들은 기본적으로 빛을 양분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밤의 행동이 굉장히 둔해지지만 신샤에게는 은빛 독극물이 끊임없이 나와 그 어둠 속에서도 희미한 빛을 모아 감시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밤에 월인이 찾아온 적은 한 번도 없을 뿐더러 다른 보석들이 신샤의 독에 닿으면 그 부분은 빛이 안 통하게 돼서 깎아내야만 합니다. 심지어 신샤는 자신의 독극물을 제어 못할 때도 있기 때문에 다들 신샤를 멀리하는 눈치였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마치 존재만으로 민폐라는 느낌의 신샤, 쓸모없기로 유명한 포스는 그런 신샤가 더더욱 마음에 걸립니다. 그렇게 신샤를 찾아 이곳저곳 방황하던 도중 시간은 슬슬 저녁이 되어가고 아직도 두리번거리던 그때
海か空。あっ！
갑자기 월인들이 나타나게 되고 신샤가 포스를 감쌉니다. 신샤는 자신이 숨쉬는 것만으로도 땅과 풀이 죽기에 자신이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고 싸우고 싶진 않지만 포스를 위해 독을 내뿜으며 결국 월인들을 독으로 모두 감싸게 됩니다. 그렇게 싸우는데 열중한 나머지 절벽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우리의 포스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신샤의 독을 뒤집어 쓰면서까지 신샤를 구하려고 합니다. 물론 삼 점 오 강도이기 때문에 팔은 떨어져 나가버리지만 어찌저찌 무사한 신샤. 시간이 지나 밤이 되고 신샤의 독 때문에 신체를 깎는 포스는 싸우기 싫다면서 자기를 구해준 신샤를 굉장히 걱정합니다. 그리고 포스를 치료해주던 루티는 어떠한 사실을 알려주는데요. 사실 신샤는 뛰어난 재능과 전투력을 갖췄지만 모든 걸 망쳐버리는 그 특성 때문에 보석들 사이에서 대하기 힘들어 밤에 가뒀다는 이야기였죠.
それしかないの？
過酷で役立つ仕事は自分の存在に疑問を抱かないためのよく聞く麻酔です。
그리고 포스가 신샤에게 구해진 그 절벽은 헬리오도르가 월인에게 잡혀갔던 장소였습니다. 다음날 그 절벽으로 다시 향하게 된 포스, 식물들을 조사하다가 다시 한번 신샤와 마주치게 됩니다. 포스는 신샤에게 헬리오가 잡혀간 이 위험한 장소에 왜 계속 나타나는지 묻게 되고 신샤는 꽤나 충격적인 말을 꺼냅니다.
俺はここでさらわれるのを待っている。月でなら俺に価値をつけてくれるかもしれない。ずっと待っているが来ない。
계속 기다려도 오지 않던 월인이 포스가 오자마자 나타난 것을 보고 신샤는 다시 한번 상처를 입었던 것이죠. 자신은 월인한테조차도 가치가 없는 존재인가 하고 말입니다.
僕が必ず見つけてみせるから。だから月に行くなんて言うなよ。
신샤의 마음의 상처는 생각보다 컸고 기세 좋게 신샤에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준다고 소리친 포스였지만 딱히 생각나는 것이 없어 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신샤는 포스가 떨어뜨리고 간 노트를 찾게 되고 바람 때문에 우연히 마지막 장을 보게 됩니다.
内容は
그것은 자신을 구하기 위해 망설임 없이 독을 뒤집어 썼던 포스의 손자국이었죠.
夜から出たい。無理だ。信じてない。
あいつがいなくなるのはやだ。
박물지 편찬을 맡게 된 반푼이 포스, 자신의 존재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신샤. 앞으로 이 보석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포스는 신샤에게 삶의 의미를 찾아줄 수 있을까요? 이것은 너무나도 아름다운 보석들의 이야기, 보석의 나라입니다. 저에게 쓰리디 애니메이션에 대한 편견을 부숴준 애니메이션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독특한 액션 스타일로 깜짝 놀라게 해주었던 아인, 두 번째가 이 보석의 나라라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작품은 제가 소개시켜드린 것만 봐도 알듯이 스토리 자체도 굉장히 신선하면서 담고 있는 메시지 또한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화가 정말 아름다워요. 보석의 나라는 소재가 소재인 만큼 보석으로 시작해서 보석으로 끝난다 할 수 있는데요. 가지각색의 보석들을 개성 있고 또 아름답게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했습니다.
보는 내내 정말 눈이 너무 즐거웠어요. 그도 그럴 게 여기에는 제작진의 고집이 담겨 있는데요. 제작사 측에선 원작에서 묘사되는 그 맛을 살리면서도 시청자가 보기 편한 색감을 구현하는 데 상당한 시간을 들였다고 합니다. 보석들의 아름다운 모습들과 일반 투디 애니메이션에 비해 부족함 없는 자연스럽고 풍부한 표정 등등 상당히 공을 들인 모습이 딱 봐도 보이죠. 제가 이 보석의 나라라는 작품을 소개시켜드리는 이번 영상 자체만으로 쓰리디 작화에 대한 편견은 많이 깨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작품은 일 년 전쯤에 제가 이미 애니메이션 리뷰로 다뤄서 조회수가 백오십만 회 이상 나왔었던 영상인데요. 당시 노란 딱지로 인해 영상을 내렸었는데 이걸 편집해야지 편집해야지 생각만 하다가 드디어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설정도 독특해서 제가 굉장히 아끼는 작품인데 예전 영상을 다시 편집한 것이기 때문에 부족함은 조금 있겠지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독특하고 신선한 작품을 찾고 계신 분들, 쓰리디 작화로 눈이 즐거워지시고 싶으신 분들, 심오한 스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